이게 클릭이 안 되거든요.
일단 이거 접수는 가능하신데요. 이거 필름 카메라는 저희 쪽에서 수리가 좀 안 되고 독일 본사로 아무래도 필름 body는 더 넉넉 잡아 1년 그래도 100만 원 이상은 좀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
네. 아, 네. 음, 음, 이거 수리해야 되거든? 이게 안 눌려. 이건 M3고, 이거는 두 번 제껴야 돼. 찍으면은 두 번 돌려야 돼. 6개월 걸렸다고? 오래 걸리는 거는 크게 상관은 없어. 내가 찍을 카메라가 더 있으니까. 부품 교체하고 막 그러면은 돈 들 수도 있는데 그 정도는 아닐 것 같고, 내가 예상하기에는 필름이 낑겨가지고 이게 클릭이 안 되는 것 같거든. 그 정도면은 뭐 한국에서 수리하지 않을까? 이게 원래 검은색이었는데 가죽이 이게 막 벗겨지고 막 그래가지고 이 가죽을 바꿨어. 이게 근데 예전에 이거 교체할 때 얼마였지? 한 8, 9만 원 이랬던 것 같은데? 근데 확실히 검은색이 더 이쁜 것 같아. 렌즈가 딱 껴있을 때 이쁜 거는 검은색이 더 이뻐. 수리 금방 되겠지? 샵에 들어갈 때 카메라를 좀 티내면서 들어가야겠다. 그래야 좀 웰컴 느낌을 받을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그 카메라 수리 맡기로 하는데 이게 클릭이 안 되거든요. 원래.
아, 셔터 버튼이 안 눌려서요?
네, 잘 되다가. 근데 제가 아마 이 필름을 넣다가
네.
이게 낑겨가지고 이 필름을 다시 빼는 과정에서 이게 아마 조각이 찢어졌던 것 같아요.
네. 아, 필름 조각이요?
네, 그게 뭐 어디 뭐 껴있던지 제가 그런 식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 후로 이게 잘 되다가 클릭이 안 되거든요.
네. 아, 셔터 버튼 제가 체크 좀 확인해 볼게요.
네네. 네.
지금 혹시 필름 내장되어 있진 않으시죠?
아니요, 빼놨어요.
네. 일단 이거 접수는 가능하신데요. 이거 필름 카메라는 저희 쪽에서 수리가 좀 안 되고 독일 본사로 좀 이관 수리를 좀 진행하고 있어요.
네. 아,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기간 좀 오래 소요되시는 편이세요?
어,
최소 6개월에서 네, 최소고요.
어, 아, 6개월이요?
근데 필름 바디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독일 본사에도 접수 물량이 좀 많이 밀려 있다 보니까 1년 걸리실 수도 있고요.
어, 네네. 네. 네. 와,
왜냐면은 저희 한국에서만 보내는 게 아니고 전 세계에 있는 라이카가 다 그쪽으로 보내기 때문에 네, 시간이 좀 오래 소요되세요.
네네. 어, 네. 그, 일단 해주세요, 그러면.
접수해드릴까요?
네.
네.
와, 최소 6개월이요?
네, 아무래도 필름 바디는 더 걸리죠.
음,
넉넉 잡아 1년? 보통 다 1년, 요즘엔 좀 1년 걸리더라고요.
음, 그래요?
네.
오, 알겠습니다.
또 못 받으신, 작년에 보내고 아직도 못 받으신 분들도 계세요.
어, 좀 1년을 좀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야겠네요, 그러면.
여유롭게.
그래요?
저희가 최대한 여유롭게 좀 기간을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음, 아, 네네.
왜냐면 좀 타이트한 것보다는 여유롭게 기다리시다가 빨리 오면 좀 더 반갑지 않을까요?
네.
네.
네네. 그러면 그 금액이 발생하면은 좀 어느 정도 제가 좀 이렇게 예상을 해야 될까요?
보증기간은 확실히 경과되셨고 수리비는 청구되실 건데, 근데 이게 뭐 외관 교체하고 이런 게 아니셔서 그래도 100만 원 이상은 좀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 네, 저도 확실히 저희도 장담을 못 드려요.
네. 네. 아, 네. 음, 아, 그래요? 어, 네네.
왜냐면은 case by case 너무 많고 증상도 너무 다양하고 독일에서도 담당하시는 테크니션 분들도 여러 분 계시다 보니까 일단 기간을 좀 넉넉하게만 생각해 주시면
음, 네. 어, 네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일단 빠르게 점검해서 다시 한번 연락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씨. 1년. 장난 아닌데? 필름 카메라는 아예 그냥 손을 안 대나 보다. 그러니까 최소 6개월인데 1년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하라고 하더라고. 충일 카메라? 아, 근데 좀 귀찮은데? 아, 몰라. 그냥 막 여기 맡겨. 그냥 거기 가볼까? 을지로를 가, 그럼? 다시 받아가지고. 충일 카메라 수리실. 이름부터 수리실이네? 을지로 가려면, 버스 한 방 있네? 아니, 아까 막, 100만원 좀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가보는 게 낫겠다.
그러면 을지로 가고, M10 5개월 걸렸다고? 근데 반도 카메라 거기는 갔었는데 독일로 보내야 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어. 방금 전에 수리를 맡겼는데 그거를 좀 취소하려고.
예. 아, 지금 접수가 돼 있으신 건가요?
네, 한 10분 전에 접수를 했거든요.
아, 그러세요.
네, 근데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좀 개인적으로 알아보고 다시 오려고.
잠시만요. 아, 예, 예, 괜찮으세요. 잠시만요.
네.
예, 저는 제품 여기 있고요.
네.
예, 챙겨가시면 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일단 다시 찾았고, 1년은 좀 힘들긴 해. <laughs> 와, 씨. 아니, 뭐 이거 셔터 하나 때문에 1년 기다리고, 아까 비용을, 아, 그러면 비용을 얼마 정도를 각오를 해야 될까 물어봤었어. 그러니까, 아, 지금 뭐 확답을 드릴 수가 없어서 저희도 아직 모른다. 그러다가 뭐 슬며시 100만 원 이렇게 슬며시 얘기를 했었거든. 그러니까 그 정도 나오나 봐. 말도 안 되지 않아? 1차 190일, 2차 130. Q도 렌즈통으로 교체한다고 170 초반 얘기하더라고. 진짜 살벌한 브랜드네. 아니, 씨. 그럼 이거 독일 갔으면 이것도 한 100 얼마 나왔겠네? 그래요? 아우, 씨. 큰일 날 뻔했네. 아, 일단, 씨, 야, 을지로 충무로 가보자. 아우, 이게 무서운 곳이었네. 예전에 그 반도 카메라에서 했을 때는 그 진짜 그 카메라 장인, 저기 버스 왔는데. 카메라 수리 장인 그 실장님 있어. 그 안경, 이 얇은 안경 끼고 막 뭐든지 다 고칠 것 같은 그 실장님 있었거든. 그 사람이 그냥 보자마자 아, 이거 금방 될 거라고 이런 식으로 다 수리를 해줬었는데 이게 시스템이 완전히 바뀌어 버렸어. 그러니까 부품 교체하는 거 아니니까 이거 딱 봐도. 그러면 뭐 한 얼마 나올라나? 10만 원 이하로 나오겠지?
포토피아 지나서 포토피아, 아, 여기다. 충일 카메라 2층. 야씨, 힙하네 분위기. 오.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예, 필름 카메라 고장이 나가지고
야, 이건 뭐
있는데요. 이게
MP가 너무 이렇게 막 썼어. 어휴.
네, 좀 오래 썼어요. 이게 잘 됐어요.
음, 음,
그러다가 제가 필름을 갈다가 필름을 끼고 이게 로딩이 제대로 안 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빼서 이렇게 되감는 중에 찢어진 필름이 이 안에 껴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에요?
이게 이제 오래 썼잖아.
네.
보면은, 요 안에 융단이 있어.
네.
광 들어가지 말라는 융단.
네.
그게 오래되면 떨어져, 본드가.
네.
그래가지고 기아에 가서 끼는 경우야.
이게 지금 아예 클릭이 안 되는데.
그것 때문에 그래.
그래요?
그게 많아. 한 80%. M3도 그래, 이것도. 다 그래. 이야, 이 좋은 카메라가 완전히 인자를 잘 못 만났네. <laughs>
네, 좀 오래 썼어요.
그러니까, 이건 다 오버홀 한번 해. 그러면 돼.
오버홀이요?
오버홀을 싹 뜯어서.
좀 오래된 거 교체하고 뭐 그런 게 오버홀인가요?
그렇지. 그래가지고 뭐 기름치고 셔터 스피드 다시 보고.
네네. 아,
오버홀이라는 건 모르나? 여태까지 라이카 쓰시는 분이 그걸 모르면 어떡해.
네. 야, 씨, 보자마자 바로 이제 진단을 하시네.
이렇게 되는 거야, 오버홀이라는 게. 이건 M3.
오, 아, 이렇게 직접 다 분해해가지고.
그러니까, 데미가에서 문제 있으면 딱 기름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셔터 스피드 조정해서 이제 또 끝나는 거야.
야, 네네. 야, 그러면 이거 맡기면은 이거 작업은 언제 하세요?
작업은 뭐 내일이나 뭘 해야 되겠지?
아, 그래요? 저 혹시 제가 그 하시는 거 살짝 영상 같은 거 좀 찍어도 될까요?
안 찍은 게 아니고 내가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네, 네네.
지금 딱 이렇게 가지고 내가 보여주던가 그럴 거야, 아마.
네. 네. 아니, 왜냐면 제가 유튜브를 하는데, 이렇게, 아, 안 돼요?
아, 그건 안 돼. 그거는 왜냐하면은 이거 못 해놓은 애들이 이거 내가 해보고 그걸 또 따라서 해놓은 사람이 많아.
아, 네네. 네. 아, 그러니까, 네.
이것도 지금 일로 와봐. 이것도 지금 어떤 사람이 유튜브를 해가지고 막 뜯어가지고 못 한다고 두 군데를 거쳐서 왔어.
와, 네. 음,
그러니까 조금 올려가지고 자기네들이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음,
뭐 노라이도 이제 이런 식으로
이야, 오,
다 찍어서 이제 이렇게 올리잖아.
네, 네.
이렇게 이런 것도 뭐.
제가 왜냐면 이거를 라이카 본사에 갔더니 독일로 보내야 된다고 바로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렇지. 거기는 그렇지. 거기서 일로 오는데.
그래요? <laughs> 그러면은, 네, 일단 맡길게요.
<laughs> 일단 몇 개 봐. 몇 개 보고 내가 해서.
네.
이야, 이 참 비싼 카메라. 나중에 이거 있잖아.
네.
해가지고 재생을 한번 싹 해.
여기 재생이요?
재생이라는 게 다 까졌잖아.
네.
나중에 이걸 다시 싹 하면 돼.
아, 저 이거는 냅두려고요.
아, 이거 일부러.
네. 네.
그래, 그러면 됐어.
음.
이렇게 하면 돼.
근데 제가 이거 쓰면서 고장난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이번에 처음 보는 건데.
이제 늙어서 그래, 이거 이제. 이거 한번 싹 하면 돼.
네.
이건 뭐, 이것도 고생이 많네. <laughs> 자동차 딱 걸려있어.
네, 찍었어요.
마크는 어디 갔어? 아직 뛰어버렸네.
모르겠어요. 아, 이게 뷰파인더가 좀 이상해졌거든요. 이건 왜 그래요?
아, 이건 나갔네.
나갔어요? 근데 제가 이거 어차피 안 보고 찍어서 상관없는데,
이건 나갔어. 왜 안 보고 지금?
그냥 candid shot으로 보통 찍어서.
아, 이거 돈 많이 들어가, 하면.
그래요?
이게 35만 원 들어가.
그러면 이거는 수리 기간 얼마 정도 생각하나요?
아니, 일단은 내가 이것만 하는 게 아니고 일이 참 엄청 많잖아.
네. 네네.
그러니까 일단 시간 나는 대로 해서 하루 종일 잡아야 되니까, 이거.
네. 아, 네.
하여튼 봐가지고 가격하고 다 알려줄게.
네. 그러면 끝난 거죠?
끝나서 가면 이제 내가 완성시켜가지고 찾아가면 돼.
아, 감사합니다. 네. 야, 사장님 깔끔한데? 장인의 어떤 여유가 느껴지는데? 이거는 전 세계에서도 이런 시스템이 없을 거야. 이렇게 쿨한 시스템.
아, 근데 여기 오기 너무 잘한 것 같아. 나 그대로 그 라이카에 맡겼으면은 <laughs> 1년 동안 저거 수리 되고 있는지 독일에 있는지도 모르고 계속 기다려야 되고. 이렇게 카메라를 받자마자 이거 한번 눌러보고 한 바퀴 이렇게 쳐다보고 바로 이제 이거는 이런 것 때문에 고장났을 거라고. 아, 충일 카메라 중요한 곳 하나 발견했다 진짜. 나 이런 거 있는지도 몰랐어. 본사였으면 또 1년 얘기하면서 뭐 100 얼마 얘기하겠지? 와, 충격적이다. 아까 어느 정도 걸릴 거냐 말하니까 아예 대답을 안 하시던데? 아, 지금 밀려 있어서 뭐라 뭐라 하다가 대답을 안 해줬어. 며칠 걸린다 <laughs> 이런 대답 자체를 안 해줘. 아, 내가 그 카메라 수리비를 안 물어봤어. 얼마 정도 나오는지. 어제 전화 왔어. 카메라 수리 중인데 가격은 30만 원이고 내일 찾아오라고. 무슨 수리가 무슨 하루 이틀 만에 다 되냐? 내가 그 라이카 본사에 맡겼어 봐 진짜. 1년 넘게 걸릴 것 같았었거든? 가격도 100만 원 이상 나오고. 근데 여기 충무로 오니까 이틀 걸리고 30만 원. 충일 카메라. 저도 어제 추천받아가지고 여기 왔었거든요. 넘사벽 진짜. 온 김에 필름 가격 좀 구경해야겠다. 여기 못 찾을 수도 있어. 여기거든? 충일 카메라. 여기서 필름 가격이나 한번 구경하고. 18,500원. 내가 400을 많이 쓰거든? 18,500원. 이거 뭐야? 야, 개수 제한도 있어. 1인당 2롤. 한 번 살 때 두 개밖에 못 사나 봐. 2023년 3월 1일부터 가격이 상승하였습니다. 일단 카메라를, 여기가 딱히 간판이 없어. 나 그래서 어제 여기 못 찾아가지고 한 바퀴 돌았었거든.
예, 어떻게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엊그저께 라이카 필름 바디 수리 맡겼는데, 네, 그거 연락 와서.
아, 오늘 찾으러 가보라고. 조금만 기다릴래?
알겠습니다.
5분이면 되니까 식사.
아, 네. 네. 하필이면 지금 밥 먹는 중이래. 다른 데 가서 필름 가격 다른지 한번 봐야겠어요. 이제 필름 가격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 코닥 400?
어서오세요. 어떤 필름이야? 칼라?
네.
흑백.
칼라.
칼라는 울트라맥스 저렴한 게 19,500원이고요.
아, 그래요?
그리고 이제 포트로 같은 거는 뭐 28,500원.
오,
후지는 25,000원. 칼라는.
오,
그리고 이제 뭐 흑백은 뭐 좀 저렴하고, 가격 같은 싼 거는 뭐 7,800원.
오. 이거는 오래된 필름인가요, 이거는?
아, 그거는 이제 오래된 게 아니고, 이게 두루마리를 나온 걸 이렇게 잘라놓은 거예요.
네.
예, 100피드짜리 있잖아요.
아,
막기까지라 그래가지고, 예, 그 칼라 매거진에다 그냥 감아놓은 거.
네네. 음,
흑백은 지금 뭐 여기 80짜리 이런 거, 세일하는 거 이런 거 좋아요.
음.
125짜리.
그러니까 이게 얼마라고, 이거?
이게 19,500원이에요.
19,500원?
예.
오, 요즘 보니까 한 번 살 때 개수 제한이 있던데.
예. 물건이 많지는 않은데, 이제 저희는 뭐 몇 개 필요한지 모르지만, 뭐, 개수 제한은 저희는 아직 안 해요.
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여기가 17,500원이었거든? 저기서 사면 될 듯? 앞으로? 아, 원래 개수 제한 없었는데 생겼어. MP.
네.
어? 안녕하세요. 네. MP 찾으러 왔는데.
MPP.
오.
이 딱, 겉에 닦는데도 1시간 걸리겠다.
아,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아우, 깔끔해졌네요, 선생님. 전체적으로. 오.
사진 봤지? 그 다 뜯었던 거.
아, 렌즈를 안 가졌구나.
렌스는 뭐 가져올 필요 없지.
네네.
무한대 맞췄고, 한번 볼까?
오.
오케이. 앵글 잘 되고, 줌 잘 되고.
네. 오.
혹시 나중에 이거 여기 양쪽에 좀 저거 또 뭐야, 테이프를 다 띄었던 거 붙였으니까 안 떨어질 수도 있어.
네. 네네.
그냥 꼭꼭 눌러주면 될 거야, 뭐.
네.
됐어.
뭘 눌러줘요?
아, 괜찮아. 레자 요걸 뺏겼으니까 지금 붙였는데 혹시 이제 가만히 하면 떨어질까봐.
아,
지금 잘 붙였어. 괜찮아.
이거, 검은색 이거요?
아니. 볼크 이거.
그?
이거 여기 이제 떨어지잖아. 이걸 뺐었으니까 가죽을 뺐다가 다시 붙였어.
네.
그러니까는 조금 덜 붙은 게 있으면 그게 해라고.
아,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계좌로? 이걸로?
네.
30만 원. 혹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즘 왜 유튜브 안 올라오더라고요.
아, 유튜브요?
구독자인데. <laughs>
아, 그래요? 아, 지금 라이브 하고 있긴 해요.
이거 그때 본 것 같은데요. 이거
아, 이게 고장 나가지고 고치러 왔는데.
아, 모텔에서 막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게임 얘기하시고 쓰리 스냅 이거 잘 봤었는데 요즘 통 안 올라와가지고.
네. 아, 네네. 아, <laughs> 좀 쉬다가 요즘 또 다시 하고 있어요.
예, 태안 쪽에 많이 다니셨잖아요, 겨울에.
네. 네, 맞아요.
30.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이거 맞죠?
30만 원.
아유, 이건 뭐 이렇게 맞았어? 뭐가 안 돼요, 이거?
아, 점검 받으려고요. 렌즈에 곰팡이 좀 있나 봐요.
사장님, 그리고 또 이렇게 뭐 상태가 안 좋은 그런 부분이 없어요, 이제?
없어, 없어. 괜찮아. 괜찮고, 배터리도 새로 꼈고, 노출 잘 되고, 정확히 맞고.
그러면은 그 수리해주신 그 뭐지? 부위가 어디예요? 명칭?
셔터 박스가 내 나사들이 다 풀리고 그랬어.
셔터박스? 아, 그래요?
오래 쓰다 보니까 나사들이 풀리니까 가서 그냥 끼고 막 그래가지고 싹 하나하나 해가지고 기름 쳤으니까 부드럽잖아, 셔터도.
네. 네. 그리고 혹시 뭐 부품 교체하거나 그런 부분이 있으세요?
없어, 그건.
없어요, 그런 건? 아, 알겠습니다.
그냥 잘 쓰면 돼. 이거는 스폰지까지 다 갈아야겠네. 응, 다 갈았잖아요.
감사합니다.
네, 잘 쓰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내가 생각해보니까 <laughs> 렌즈를 챙겼어야 되는데 렌즈를 안 가져왔네. 유튜브 구독자가 나 별로 없는데 딱 만나네. 역시 충무로인가? 이게 그러니까 오늘 금요일이니까 수요일날 수리 맡겼다가 어제 작업하시고 이제 오늘 찾으러 오라 그랬거든. 그러니까 수리 이틀 걸리고 가격 30만 원에 뭐 부품 교체나 이런 건 없었다 그러고 그냥 이거 다 분해해가지고 뭐 이렇게 먼지 같은 거 제거하고 셔터박스 이쪽에 무슨 나사 같은 게 많이 좀 헐거워졌었대. 그래서 그런 거 다 이제 조정하고 했나 봐. 오버홀 비용 30만 원. 아, 근데 좀 비싸긴 하다. 기본적으로 가격이 나가네. 저번 방송? 아, 나 진짜 저번 방송에서 내가 좀 기분이 별로 안 좋았었거든요. 라이카 스토어 갔다가 내가 여기 충일 카메라 여길 몰랐었거든.
사설업체 내가 좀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거기는 100만원 이상 나오면서 1년 이상 생각하라고 했었거든. 여기 오니까 이틀 만에 고쳐지네. 이거 내 거 이제 분해해서 수리할 때 내가 여기 찾아오려고 했었거든. 근데 어제 오후에 문자가 딱 오더라고. 이거 수리했으니까 내일 찾으러 오라고. 갑자기 하루 만에 분해하는 그런 모습이랑 이런 거 좀 찍고 싶었는데, 근데 안 된다고 했었어. 근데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철판 깔고 덮치려고 했는데 그 현장을, 아, 근데 다 수리가 끝났다네. 온 김에 필름을 사봐라. 근데 집에 필름이 많이 있긴 하거든. 그래서 굳이 지금 살 필요는 없는데 이게 한 번 살 때 두 개밖에 못 사. 이상한 룰이 생겨가지고 좀 귀찮네. 아, 원래 사진 찍으려고 했는데 오늘. 저 온 김에, 아, 저기서 타코나 좀 먹어볼까? 내가 타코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기 오는 길에 좀 심상치 않은 타코집이 하나 있었어. 거기 가서 타코나 좀 맛봐야겠다. 타코 괜찮은 집이 진짜 찾기 힘들어. 타코. 이거 올디스 타코 하나 네.
네, 하나 드릴게요. 결제 먼저
아, 데킬라도 한 잔 마시고 싶은데?
데킬라 어떤 거 드릴까요?
아니요, 아직 고민 중이라.
저희가 세 종류 있거든요. 바꿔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응? 라임 조각.
어떤
Williams told the judge he is now embarrassed.
그런 구도나 그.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가요.
맛있었다. 타코 다 먹고 이렇게 커피 한 잔 마시니까 끝맛이 되게 좋은데? 전시 언제 하냐고? 저 전시를 5월 말쯤에 하나 할 것 같은데, 한국 사진들 여행 다니면서 찍었던 거랑 서울에서 찍었던 거랑 해가지고 그 사진 골라가지고 전시할 것 같아. 홍대에서. 미팅을 더 해가지고 자세하게 좀 더 맞춰야 되거든. 아직 미팅을 한 번밖에 안 해가지고 방송 여기까지 해야 될 듯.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이나 모레 방송킴.